파워까지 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곧 경주 시작합니다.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로 펼쳐지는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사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많은 관심 모으고 있는 이 번 가속엔진 선행으로 나섭니다. 바깥쪽에서 칠 번 파이브 빅터스, 안쪽에서 일 번 위닝 넘버가 그 뒤를 따르고 사 번 핫커맨드, 오 번 머제스틱 파워가 사, 오 위권 모습 보입니다. 선두는 이용호 기수와 맞추는 이 번 가속엔진, 바깥쪽에서 이쿠야스 기수 기승한 칠 번 파이브 빅터스 이 위로, 다시 한쪽으로 진겸 기수와 맞추는 일 번 위닝 넘버 삼 위로, 그 뒤를 오 번 머제스틱 파워, 사 번 핫커맨드, 육 번 롱스트라이드, 삼 번 무비 소나타가 따릅니다. 삼 코너를 돌아 사 코너 얼마 남겨두지 않은 시점, 선두는 여전히 이 번 가속엔진, 바깥쪽에서 칠 번 파이브 빅터스 이 위로, 안쪽에서 일 번 위닝 넘버, 이 번 칠 번 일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오 번 머제스틱 파워, 육 번 롱스트라이드, 사 번 핫커맨드, 삼 번 무비 소나타 순으로 따르면서 이제 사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가속엔진 경주 초반부터 유지합니다. 바깥쪽에서 따라붙는 말 변함없이 칠 번 파이브 빅터스입니다. 그 뒤로 일 번, 오 번, 사 번, 육 번, 삼 번 순으로 따르면서 결승 직선으로 승부를 풀어갑니다. 선두는 이 번 가속엔진입니다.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칠 번 파이브 빅터스 따릅니다. 이 번, 칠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일 번 위닝 넘버와 사 번 핫커맨드, 오 번 머제스틱 파워가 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가속엔진, 이 위권과의 거리차 이 마신, 삼 마신 이상 점점 벌려나갑니다. 이 번 가속엔진 가장 앞서 있고 칠 번 파이브 빅터스가 이 위 자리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이 번, 칠 번 두 마리의 거리차는 그러나 점점 더 벌어집니다. 선두는 이 번 가속엔진입니다. 이 번 가속엔진 가장 앞섰고 칠 번 파이브 빅터스 이 위로 이 번, 칠 번, 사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사백 미터로 펼쳐지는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사경주 이 번 가속엔진 선행 이후 마지막까지 선두 자리를 지켜냈습니다.